예, 여러분 오늘은 어, 캠핑용품 백화점에 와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이 의자 많이 쓰죠. 참, 의자 종류가 다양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필요하신 대로 구입하시면 되겠네, 그죠? 요거는 물에 들어갈 때 필요한 조끼 같습니다. 안전조끼네요. 요것도 물놀이 하실 때 필요하실 것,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제품들이 탁자부터 의자가 종류가 참 다양하네요. 그리고 캠핑 가면은 다 쓰실 수 있는 도구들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참 텐트도 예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내부도 이렇게 침대 겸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여러분 보시기에 좋죠? 이렇게 애들 왔을 때, 같이 왔을 때 이렇게 놀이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넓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의자도 다양하게 나오네요. 여기는 각종 물통 같습니다. 물을 담아서 이렇게 꼭지까지 붙어 있네요. 여러분 보시기에 대형 텐트입니다. 엄청 이거는 크네요. 군용 텐트 같이 큽니다. <laughs> 다양합니다. 네. 텐트 안에 한번 볼까요? 원룸 하나가 <laughs> 하나 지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고 안에도 침실까지도 돼 있고 완전 원룸입니다. 그래, 탁자도 있고 이렇게 안에 침실에서 바깥에 요, 요거는 따로 이렇게 식탁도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넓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도 이렇게 조명들이 되어 있고, 자, 매장에 오니까 정말 다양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도 다양한 거 많이 보이시죠? 의자부터 야외에서 이렇게 충전용으로 쓰는 선풍기도 있네요. 이렇게 요거 전부 다 충전도 해서 쓰는 선풍기입니다. 이렇게 텐트가 참 다양합니다. 이런 좀 소형 텐트도 있고, 이렇게 아이스박스도 다양하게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야외에서 쓰는 선풍기입니다. 아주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예.
엄청 시원하다니까요. 이제 크레모아
요, 요 선풍기에 대해서 설명 한번 다시 좀 해주세요. 제가 그렇게 못 들어서. 한 여덟 시간 쓴다고요?
제일 세게 하면 여덟 시간 정도 쓸 수 있고요.
네.
약하게 하면 스물네 시간.
어, 그래도 한 하루에 뭐 밤에 더울 때면 잠시 켜면은 뭐 오래 쓰네요.
그쵸.
음.
그리고 크레모아는 시원한 편이라서.
음, 예. 여기는 각종 이렇게 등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불 켜는 등 아시죠? 야외 가면 불을 켜야 되니까 아주 다, 등이 다양합니다. 이렇게 등 종류가 이렇게 상당히 많네요. 예. 요거는 가열할 수 있는 연료 같습니다. 화력 내기 위해서 가열하는, 이렇게 추, 열도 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각종 안전장치 할 수 있는 도구가 있네요. 밧줄부터 필요한 거 도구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텐트 설치할 때 필요한 망치라든가 핀이라든가 그런 종류가 이렇게 다 있네요. 요거는 엘이디 전구 같습니다. 야간에 밝게 켜는 엘이디 전구. 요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야외 나가면 어두우면 불이 밝은 게 최고죠. 야외 나가면 라디오도 필요하겠죠. 음악도 들어야 되고. 여기는 각종 의자와 담을 수 있는 가방이 또 전시가 되어 있네요. 갑자기 비가 오기나 하면은 필요한 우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각종 커피잔이 필요하죠. 놀러 나가면은 예, 커피잔도 다 준비하고 있네요. 물 끓일 수 있는 주전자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 다 커피 드실 때 필요한 도구들이죠. 아, 여기는 야외 가서 덮고 잘 수 있는 침낭 같습니다. 종류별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이불이죠. 이거 하나면 뭐 밖에, 밖에서 자도 되죠. 이렇게 침낭 종류가 많습니다.
각종 탁자 같습니다. 휴대용 탁자 이렇게 접으면 될 수 있게 이렇게 나오네요. 크기 따라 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 따라 이렇게 사시면 되겠다. 필요한 거. 이게 종류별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불을 피울 수 있는 도구, 그러니까 숯불 피우고 할 때 필요한 도구들이 다 있네요. 여기다 고기 구워 먹고 할 때는 여기다 불을 피우겠죠. 아주 다양하게 나옵니다. 제품들이. 여기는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프라이팬이죠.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죠. 도구들이 참 다양합니다. 고릴라 캠핑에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은 한번 와보시면은 필요한 거 많이 있습니다. 필요한 거 여기 멀리 가지 마시고 여기에 오셔서 봉무동에 오시면은 고릴라 캠핑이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캠핑용품은 다 팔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 와봤는데 아주 다양하네요. 여러분인데 추천해 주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각종 도구를 담을 수 있는 박스 같습니다.
실내에 가득하게 차 있어서 제가 다 둘러보지를 못하겠네요. 여러분들 나중에 시간 나시면 한번 둘러서 방문하셔서 구경하시고 필요한 거 사시면 되겠습니다. 음, 바닥 깔창 같습니다. 이거는 텐트 칠 때 기둥 같습니다. 꼴대. 여기도 평일인데도 손님들이 사러 많이 오시네요. 이거는 실내에서 옷걸이용으로 쓸 것 같습니다. 이 침대가 따로 있어서 애들하고 같이 오면은 놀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고릴라 캠핑에 와서 한번 돌아보니까 너무 많네요. 여러분도 언제 시간 나시면 한번 방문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주소하고 다 올려놓겠습니다. 하, 여기 이 층에는 텐트 종류만 가득합니다. 이렇게 각종 텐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텐트 종류가 너무 많네요.
이런 텐트는 뭐 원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분 다 오셔도 되겠는데요. 아, 상당히 규모가 큽니다. 텐트가. 이건 은근한, 은근한 집 같습니다. 아주 텐트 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런 텐트들은 놀러 가서 치면은 있어 보이는데요. 이거 뭐 안에 침대도 뭐 확실하게 해놨습니다. <laughs> 이 인용 넘겠는데요.
두 분이 그럼 이거 연습은 어떻게 따로 얼마나 하세요?
요게 일 인용도 있네요. 간단하게. 요거는 이제 간이 화장실로 쓸 수 있는 텐트입니다. 요것도 아담한 텐트입니다. 탁자도 있고 요 텐트도 아담한데요. 한 오 인용, 오 인용 의자까지 딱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안도 아늑하고요. 이렇게 이런 텐트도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평범한 텐트 같습니다. 이 텐트도 금액은, 금액은 얼마 안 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고
음. 가족들이랑 여행 가려고 캠핑하려고 텐트 보러 왔는데 종류도 많고 잘 꾸며져 있어서 좋네요. 이런 조명들도 잘 되어져 있고 테이블도 예쁘게 꾸며져 있고 볼거리도 많습니다. 많이들 와서 구경해보세요, 한번.